이천이십오 년 한국 대전환의 서막 백 년 전 예언가의 충격적인 메시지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여러분께 들려드릴 이야기는 마치 한 편의 드라마와 같습니다. 백 년 전 머나먼 헝가리 땅에서 한 예언가가 남긴 놀라운 메시지가 최근 세상에 공개되며 전 세계를 술렁이게 하고 있습니다. 그의 이름은 보이 페트르. 평범한 사제였던 그는 밤마다 놀라운 미래의 비전을 꿈꾸었고 그 내용을 꼼꼼히 기록으로 남겼다고 합니다. 그리고 놀랍게도 그의 예언들은 지금까지 팔십 퍼센트 이상의 적중률을 보이며 현실 세계를 놀라울 정도로 정확하게 예측해왔습니다. 두 번의 세계대전, 소련의 몰락, 인터넷의 등장, 이천이십 년의 세계적인 팬데믹, 그리고 최근의 이천이십사 년 세계 경제 위기까지 보이 페트르의 기록은 마치 미래를 담은 타임캡슐과 같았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의 예언은 정점을 향해 나아가고 있습니다. 전 세계가 혼란에 빠지고 수많은 나라들이 어려움을 겪는 지금 오직 한국가만이 전례 없는 번영을 누릴 것이라고 그는 예언했습니다. 바로 우리 대한민국입니다. 페트르의 예언에 따르면 한국은 세계의 새로운 중심으로 떠오르며 동방의 사자라 불리는 지도자가 등장하여 이 모든 변화를 이끌 것이라고 합니다. 마치 잠자던 호랑이가 깨어나 드높은 포효를 하듯 한국이 세계 무대의 중심으로 나아갈 것이라는 놀라운 예언입니다. 그리고 더욱 놀라운 사실은 이미 우리 주변에서 이 예언의 징후들이 나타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 모든 변화의 시작점은 바로 이천이십오 년의 대한민국 대통령 선거라고 페트르는 강조합니다. 지금 이 순간 우리는 역사의 흐름을 놓쳐서는 안 됩니다. 보이 페트르라는 이름은 아마 많은 분들에게 생소할 것입니다. 하지만 앞으로 이 이름은 세계 역사를 새롭게 쓰는 중요한 열쇠가 될지도 모릅니다. 이십 세기 초 헝가리에서 태어난 그는 조용한 사제의 삶을 살았지만 밤이 되면 놀라운 비전에 휩싸였습니다. 꿈속에서 그는 미래를 보았고 그것을 낱낱이 기록으로 남겼습니다. 천구백이십이 년 이월 그가 남긴 기록에는 이런 문장이 있었습니다. 잠들어 있던 동양의 호랑이가 사자로 변하여 세계를 이끌 것이다. 당시에는 아무도 이 말의 의미를 알지 못했습니다. 그의 예언 기록은 헝가리 부다페스트 외곽의 작은 수도원 지하실 깊숙이 잠들어 있었습니다. 그리고 놀랍게도 불과 몇 달 전인 이천이십사 년 시월 수도원의 보수공사 중에 이 예언 기록이 발견되었습니다. 발견된 자료를 분석한 연구팀은 경악을 금치 못했습니다. 페트르는 두 차례의 세계대전, 소련의 몰락, 인터넷의 등장, 이천이십 년의 세계적인 전염병, 그리고 가장 최근의 이천이십사 년 세계 경제 위기까지 놀라울 정도로 정확하게 예측했습니다. 그리고 그의 예언 중 가장 중요한 부분은 바로 지금부터 이천이십오 년부터 시작된다는 사실에 전 세계가 주목하고 있습니다. 페트르의 예언 중 한국에 관한 내용은 더욱 놀랍습니다.
그는 한반도의 나라가 세계의 빛이 될 것이라고 명확하게 언급했습니다. 그가 말한 동방의 사자는 이천이십오 년 한국에서 등장할 지도자를 가리키며 이 인물은 단순한 정치인을 넘어 세계적인 영향력을 가진 인물이 될 것이라고 예언했습니다. 고요한 아침의 나라가 세계의 새벽을 밝힐 것이다. 페트르의 예언은 한국의 전통적인 별명을 직접 언급했습니다. 백 년 전 헝가리에서 어떻게 그는 고요한 아침의 나라라는 한국의 아름다운 별명을 알고 있었을까요? 이 사실만으로도 그의 예언에 대한 신뢰도는 더욱 높아집니다. 이미 실현된 페트르의 예언들을 살펴보면 그가 한국에 대해 언급한 내용 또한 현실이 될 가능성이 매우 높아 보입니다. 그는 동양의 반도국가가 문화로 세계를 먼저 매료시킨 후 영적으로 세계를 변화시킬 것이라고 예언했습니다. 한류의 세계적인 열풍은 이미 그의 예언의 첫 번째 부분이 현실로 나타나고 있음을 분명히 보여줍니다. 여러분, 지금 우리는 역사의 중요한 전환점에 서 있습니다. 보이 페트르의 예언이 계속해서 현실로 이어진다면 이천이십오 년은 한국 역사상 가장 중요한 해가 될 것입니다. 페트르의 문서에 묘사된 동방의 사자는 독특한 특징과 놀라운 능력을 지닌 인물로 그려져 있습니다. 이 신비로운 지도자의 등장이 어떻게 한국과 세계의 미래를 완전히 바꿔놓을지 그의 예언의 세부 내용을 좀 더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페트르의 예언서에는 동방의 사자에 대한 놀라운 묘사가 담겨 있습니다. 그는 이 인물을 세상을 뒤흔들 불꽃 같은 영혼의 소유자라고 표현했습니다. 일반적인 정치인들과는 확연히 다른 특별한 개성을 지닌 인물이라는 것입니다. 그는 정치 경험이 거의 없지만 대중을 이끄는 탁월한 능력을 가진 사람으로 묘사됩니다. 페트르의 기록에 따르면 이 지도자는 어둠 속에서 빛을 발하는 존재로서 오십 대 중반의 나이에 갑작스럽게 정치 무대에 등장합니다. 그는 전통 정치인들이 갖지 못한 통찰력과 직관을 갖고 있으며 그의 말 한마디가 수백만 명의 마음을 움직이는 강력한 힘을 지녔다고 합니다. 페트르는 이 사람의 외모까지 묘사했는데 날카로운 눈빛과 넓은 이마, 그리고 미소 지을 때면 모두를 안심시키는 따뜻한 얼굴이라고 기록했습니다. 지금 한국의 정치 상황을 보면 페트르의 예언은 더욱 의미심장하게 다가옵니다. 최근 이천이십사 년 말부터 시작된 정치적 혼란과 경제 불안정은 새로운 종류의 지도자를 갈망하는 분위기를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현 정치 체제에 대한 국민들의 불신이 커지면서 기존 정치인들과는 다른 배경을 가진 인물이 주목받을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페트르는 이 지도자가 큰 위기 이후에 나타날 것이라고 예언했습니다. 그가 말한 위기가 무엇인지는 명확하지 않지만 경제적 붕괴나 심각한 사회적 갈등 또는 예측 불가능한 외부적인 위협일 수 있습니다.
이러한 위기가 촉매제가 되어 국민들이 새로운 지도자를 간절히 원하고 받아들일 준비가 될 것이라는 의미입니다. 이미 우리는 이천이십사 년 말부터 시작된 경제 위기와 사회적 분열의 조짐들을 어렴풋이 느끼고 있지 않습니까? 더욱 흥미로운 점은 페트르 혼자 이러한 예언을 한 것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십육 세기 프랑스의 유명한 예언가 노스트라다무스 또한 비슷한 내용을 언급했습니다. 그의 방대한 예언집 백과 아흔다섯 번째 장에는 동쪽에서 나타난 새로운 법의 수호자가 서구 세계의 오래된 질서를 무너뜨릴 것이다라는 놀라운 구절이 있습니다. 이것이 페트르가 말한 동방의 사자와 같은 인물을 가리키는 것일까요? 더욱 놀라운 것은 우리나라의 고전 예언서인 정감록에도 비슷한 내용이 등장한다는 점입니다. 정감록에는 혼란한 세상에 참된 지도자가 나타나 새로운 세상을 열 것이다라는 구절이 있습니다. 서로 다른 문화권의 예언들이 이처럼 놀랍게 일치한다는 것은 단순한 우연이라고 보기 어렵습니다. 페트르의 예언에 따르면 이 지도자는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부터 본격적으로 세상에 알려지기 시작하며 이천이십육 년에는 그의 영향력이 한국을 넘어 아시아 전체로 확대될 것이라고 합니다. 그는 단순한 정치적 변화뿐만 아니라 사람들의 마음속 깊은 곳에서부터 영적인 각성을 이끌어내는 특별한 인물로 묘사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부터 이천이십팔 년까지의 짧지 않은 기간은 이 지도자로 인해 세계 질서가 완전히 재편되는 격변의 시기가 될 것이라고 페트르는 강조합니다. 보이 페트르의 예언에서 가장 흥미로운 부분은 바로 이천이십오 년부터 이천이십팔 년까지 이 특별한 기간에 관한 내용입니다. 그는 이 시기를 오래된 제국들이 힘없이 무너지고 새로운 빛이 동쪽에서 강렬하게 솟아오르는 시대라고 표현했습니다. 세계 권력의 중심축이 완전히 이동하는 대전환의 시기라는 것입니다. 페트르는 기존의 서구 강대국들의 영향력이 급격히 감소할 것이라고 예측했습니다. 특히 미국과 유럽의 경제적, 정치적 우위가 약화되고 새로운 세력의 중심축이 형성될 것이라고 그는 백 년 전에 이미 내다보았습니다. 그가 남긴 기록에는 황금 독수리는 날개를 잃고 붉은 용은 힘을 잃으며 반도의 사자가 새로운 질서를 만들 것이다라는 의미심장한 구절이 있습니다. 여기서 황금 독수리는 미국을, 붉은 용은 중국을 상징하는 것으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 놀랍게도 현재 세계 정세를 살펴보면 이러한 예언이 서서히 현실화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미국의 내부적인 갈등과 중국의 경제 성장 둔화는 이미 시작된 지 오래입니다. 최근 미국과 중국 사이의 패권 경쟁이 격화되면서 두 강대국 모두 내부적인 문제들로 인해 과거만큼의 강력한 힘을 발휘하지 못하고 있는 것이 현실입니다. 이러한 상황 속에서 한국은 새로운 세계 질서의 중심축이 될 수 있는 특별한 기회를 맞이하게 됩니다.
페트르는 한국이 단순한 경제 강국을 넘어 세계를 이끄는 문화적, 영적 중심지가 될 것이라고 예언했습니다. 반도의 국가가 세계의 양심이 되어 동양과 서양을 연결하는 중요한 다리가 될 것이다라는 그의 말은 한국의 미래 역할을 놀라울 정도로 정확하게 묘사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변화가 한국 경제에 미칠 영향은 상상을 초월할 정도입니다. 페트르는 사자의 나라에 황금비가 내릴 것이다라고 표현했습니다. 이는 한국의 원화가 세계의 주요 기축 통화로 부상하고 한국 기업들이 혁신적인 기술력과 창의적인 아이디어로 새로운 세계 표준을 만들어낼 것이라는 의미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 특히 인공지능, 신재생에너지, 우주산업과 같은 미래 지향적인 분야에서 한국이 세계적인 주도권을 잡게 될 것이라고 그는 강조합니다. 하지만 이러한 거대한 변화의 시기는 수많은 도전과 위험 또한 동반합니다. 페트르는 사자의 길이 항상 순탄하지만은 않을 것이다라고 경고했습니다. 그는 특히 동북아시아 지역에서 영토 분쟁과 자원 경쟁이 격화될 가능성을 언급했습니다. 일본, 중국, 러시아 등 주변 강대국들과의 긴장 관계가 고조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또한 한국 내부에서도 이러한 변화에 대한 강한 저항이 있을 것이라고 예측했습니다. 오래된 사고방식을 가진 자들이 새로운 시대의 도래를 필사적으로 막으려 할 것이다라는 구절은 보수와 진보 간의 갈등이 더욱 심화될 수 있음을 시사합니다. 이러한 과정에서 사회적인 분열과 정치적인 혼란이 발생할 수 있지만 결국 동방의 사자의 지혜로운 리더십 아래 한국 사회는 이러한 모든 도전을 극복하고 새로운 차원으로 도약하게 될 것이라고 페트르는 굳게 믿었습니다. 페트르가 예언한 이 대변혁의 시기에는 놀랍게도 자연의 변화 또한 함께 찾아올 것이라고 합니다. 그는 지구 환경의 급격한 변화와 함께 여러 지역에서 예측 불가능한 자연재해가 발생할 것이라고 경고했습니다. 특히 일본과 중국 해안 지역에 큰 재앙이 닥칠 것이라는 그의 예언은 우리에게 깊은 경각심을 불러일으킵니다. 그는 바다가 땅을 삼키고 불의 산이 깨어날 때 섬나라는 크게 흔들릴 것이다라고 기록했습니다. 이는 일본에서 발생할 수 있는 대규모 지진과 쓰나미, 그리고 화산 폭발을 암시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페트르는 이 재앙이 이천이십육 년 중반부터 시작되어 이천이십칠 년까지 지속될 것이라고 구체적인 시기까지 예측했습니다. 놀랍게도 그는 진원지까지 언급했는데 섬나라의 동남쪽 해안에서 시작된 거대한 파도가 북쪽 해안으로 맹렬하게 확산될 것이다라고 기록했습니다. 이는 일본 혼슈 중부에서 시작되어 간토 지방으로 퍼지는 대규모 해일과 지진을 의미하는 것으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 일본의 이러한 심각한 재난은 주변 국가뿐만 아니라 전 세계 경제에도 엄청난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세계 삼 위의 경제대국인 일본의 위기는 글로벌 경제 시스템에 큰 충격을 줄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페트르는 섬나라의 고통이 세계 경제의 균형을 무너뜨리겠지만 역설적으로 다른 나라에게는 새로운 기회가 될 것이다라고 말했습니다. 더욱 놀라운 사실은 한국이 이러한 자연재해로부터 상대적으로 안전할 것이라는 그의 예언입니다. 페트르는 반도의 땅은 천상의 보호를 받아 거대한 파도와 불길로부터 안전할 것이다라고 기록했습니다. 이는 한반도가 지질학적으로 비교적 안정된 상태를 유지하며 대규모 자연재해로부터 특별한 보호를 받을 것이라는 의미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지리적인 안정성은 한국에게 전례 없는 특별한 기회를 제공할 것입니다. 페트르는 안전한 땅을 찾아 수많은 이들이 반도로 모여들 것이다라고 예언했습니다. 이는 주변 국가에서 발생할 수 있는 재난을 피해 많은 사람들이 한국으로 이주하는 현상이 급증할 것이라는 의미입니다. 실제로 최근 몇 년간 일본과 중국을 비롯한 주변 국가에서 한국으로의 이주 문의가 꾸준히 증가하고 있는 추세입니다. 이러한 인구 유입은 장기적으로 한국 경제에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을 것입니다. 페트르는 이방인들이 가져오는 뛰어난 지식과 풍부한 재산이 반도를 더욱 풍요롭게 만들 것이다라고 예언했습니다. 특히 첨단 기술 분야의 뛰어난 전문가들이 대거 유입되면서 한국의 기술 경쟁력은 더욱 강력해질 것으로 보입니다. 페트르는 이러한 자연재해가 단순한 우연이 아니라고 말합니다. 그는 이것을 지구의 거대한 재구성 과정의 일부라고 묘사하며 땅과 바다가 새로운 경계를 그리는 시대가 올 것이다라고 예언했습니다. 이는 지구 환경이 근본적으로 변화하고 있으며 한국은 이러한 변화 속에서 지리적 안정성과 함께 환경적인 지속 가능성 측면에서 세계를 선도하는 중요한 역할을 맡게 될 것이라는 의미입니다. 흥미로운 점은 페트르가 이러한 환경 변화와 정치적, 사회적 변화 사이의 긴밀한 연관성을 강조했다는 것입니다. 자연의 균형이 무너질 때 인간 사회의 균형 또한 새롭게 재편될 것이다라는 그의 말은 환경 변화가 새로운 세계 질서 형성의 중요한 촉매제 역할을 할 것이라는 점을 시사합니다. 페트르의 예언에 따르면 이 시기에 한국은 환경 위기에 대응하는 세계적인 리더십을 발휘하게 됩니다. 반도의 국가가 자연과의 조화로운 삶의 모델을 세계에 제시할 것이다라는 그의 말은 한국이 친환경 기술과 지속 가능한 생활 방식의 선구자가 되어 세계를 이끌어갈 것이라는 의미입니다. 이러한 거대한 변화 속에서 페트르는 한국인들에게 자연의 변화를 두려워하지 말고 새로운 시대의 특별한 기회로 적극적으로 받아들이라고 따뜻하게 조언합니다.